안녕하세요. 그게 뭔데 영어의 기초란게의 배철원입니다. 이번 편은 어려운 자음의 알파벳들 두 번째 알파벳 G입니다. 알파벳 G는 알파벳 스물여섯 자 중에서 가장 설명하기 힘든 알파벳입니다. 알파벳 G가 어려운 이유는 알파벳 C나 X처럼 한 개의 자음으로 발음되지 않아서이고, 알파벳 C나 X보다 더 헛갈리는 이유는 설명하는 규칙이 그마저도 항상 언제나 그렇지는 않기 때문이며, 세 번째로는 이중자음으로서 지에이치와 엔지도 발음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일단 알파벳 G는 한글로 자음 지읒과 모음 위로 쓸 수 있습니다. 자음 이응을 제외한 자음이 있으면 그 자음을 선택한다 했으므로 읽은 알파벳 G에서 자음 지읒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알파벳 G가 어려운 이유는 아주 많은 경우 한글 자음 지읒이 아닌 다른 발음, 자음 기역으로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추할 수 없으므로 부득이 외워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설명할 수 없어서 외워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이때가 가장 부끄럽습니다. 여하간 알파벳 G가 자음 지읒의 발음이 나는 예를 보자면 지금 보이는 단어들에서의 알파벳 G는 한글의 자음 지읒 발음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읽어보자면 지엠을 잼이라고 읽을 때 영어 단어 맨 앞에 알파벳 G는 잼의 처음의 자음 지읒으로 발음하였고, 흔한 단어는 아니지만 지아이에스티는 gist라고 읽을 때 영어 단어 맨 앞에 알파벳 G는 gist의 처음의 자음 지읒으로 발음하였고, 지와이엠을 읽어 짐이라고 읽을 때 영단어 맨 앞에 알파벳 G는 짐의 처음의 자음 지읒으로 발음하였습니다. 이렇게 알파벳 G가 읽은 알파벳에서 나오는 자음 지읒으로 발음하면 쉽습니다. 그런데 알파벳 G가 어려운 이유는 아주 많은 경우 한글 자음 지읒이 아닌 기역으로 발음하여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역시 보이는 단어들이 그렇습니다. 영어 단어 지에이엠이를 읽어 게임이라고 읽을 때 영단어 맨 앞의 알파벳 G는 게임의 처음이 기역으로 발음하였고, 영단어 지오를 읽어 go라고 읽을 때 영단어 맨 앞의 알파벳 G는 go라고 읽은 것의 처음이 기역으로 발음하였고, 영단어 지유엠을 읽어 gum이라고 읽을 때 영단어 맨 앞의 알파벳 G는 gum의 처음이 기역으로 발음하였고, 영단어 지알오더블유를 읽어 grow라고 읽을 때 영단어 맨 앞의 G는 grow의 처음이 기역으로 발음하였습니다. 이를 정리하자면 알파벳 G가 한글 자음 지읒이나 한글 자음 기역으로 발음되는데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두 경우에 대한 영어 표현으로는 알파벳 G가 한글 자음 지읒으로 발음되는 경우를 soft G라고 하고, 알파벳 G가 한글 자음 기역으로 발음되는 경우를 hard G라고 합니다. 알파벳 C와 비슷합니다. 역시 hard라는 단어의 의미가 딱딱한 말고 어려운, 힘든의 의미로 이해한다면 hard G는 원어민들도 힘든 알파벳 G 정도의 의미라고 이해됩니다.
여기선 중요하지 않으므로 생략합니다. 정리하자면 알파벳 G가 한글 자음 지읒으로 발음되는 경우는 보통은 알파벳 E, I, Y 앞에서는 한글 자음 지읒 발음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파벳 G가 한글 자음 기역으로 발음나는 경우는 보통은 다른 알파벳 앞에서라고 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는 알파벳 A, O, U 그리고 자음의 알파벳 앞에서는 알파벳 G는 자음 기역으로 발음해야 한다고 합니다. 알파벳 G가 한글 자음 지읒 발음이 나는 알파벳 E 앞의 G 단어의 예들이고 알파벳 I 앞의 알파벳 G의 단어들의 예이고 알파벳 Y 앞의 알파벳 G의 단어들의 예들입니다. 그리고 알파벳 G가 한글 자음 기역 발음이 나는 알파벳 A 앞에서의 알파벳 G의 단어들의 예이고 알파벳 O 앞에서의 알파벳 G의 단어들의 예이고 알파벳 U 앞의 알파벳 G의 단어들의 예이고 자음의 알파벳 앞의 알파벳 G의 단어들의 예들입니다. 그런데 알파벳 G는 알파벳 C 때와는 다르게 정말로 정말로 어렵습니다. 이유는 지금 말씀드린 규칙이 바로 깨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규칙이 있을 때 그 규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예들을 반례라고 합니다. 몇 가지 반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어는 초등 단어로서 매우 기초적이고 많이 나오는 다양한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알파벳 G가 알파벳 E 앞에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설명한 대로 또는 수많은 영어 자료의 내용에 근거하면 자음 지읒 발음이 나야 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get 이라고 읽습니다. get 이라고 읽은 것에서 자음 지읒을 찾을 수 있는지요? 이때 영단어 get에서 알파벳 G는 get의 기역 발음을 합니다. 그럼 알파벳 G는 알파벳 E, I, Y 앞에서는 자음 지읒 발음이 난다는 것은 항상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초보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원어민이 그렇게 발음을 한다고 그렇다고만 한다면 조금 그렇지 않나요? 만약 어쩌다 하나 이렇다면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래, 그건 내가 별도로 여겨주지 할 텐데 초등 기초단어에 이런 예는 너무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어 역시 기초단어이고 아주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역시 알파벳 G가 알파벳 I 앞에 있습니다. 그럼 이때 알파벳 G는 자음 지읒 발음이 나야 합니다. 그러나 이 단어는 give라고 읽습니다. give라고 읽은 것에서 자음 지읒을 찾을 수 있겠는지요? 방금 전과 같이 알파벳 G는 알파벳 E, I, Y 앞에서는 자음 지읒으로 발음한다라는 것은 항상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단어들은 심심치 않게 나오기 때문에 그때그때 숙지해 주셔야 하고, 지금 보시는 단어들은 초등기초 단어 중 알파벳 G의 규칙을 적용할 수 없는 반례의 단어들입니다. 단어들의 발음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과의 수업에서는 알파벳 G의 발음 규칙은 하지 않습니다. 뭔 규칙이 어려운 단어에서도 아니고 아주 기초라 할 수 있는, 그래서 아주 많이 쓰이는 단어들에서조차 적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하간 알파벳 G를 정리하자면 알파벳 G는 읽어서 유추할 수 있는 한글 자음 지읒과 읽은 것에서 유추할 수 없는 한글 자음 기역이 있는데, 알파벳 G가 알파벳 E, I, Y 앞에서는 자음 지읒 발음이 되고, 알파벳 G가 알파벳 A, O, U 그리고 자음의 알파벳들 앞에서는 자음 기역 발음이 난다. 하지만 항상 꼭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럴 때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자면 원어민을 대신해서 죄송합니다. 그런 예외의 단어들이 나오면 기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알파벳 G가 어려운 이유 중 이중자음 지에이치와 엔지는 어려운 이중자음의 알파벳들 지에이치 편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자음의 알파벳들 두 번째 알파벳 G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